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꿀이실입니다. 스컬스컬! 오늘은요, 한번 이 상점에 파는 천구백구십구 로벅스짜리 팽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색깔이 일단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다 예쁘긴 한데 저는 이거를 샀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바로 제 부계정 스파게티와 함께 이 총의 성능을 시험해보도록 하게. 아, 이건 못 참지. 와우. 네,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개멋져요. 와, 자. 네, 제가 산 건 보라색이라서 좀 다르긴 한데, 근데 보라색이 제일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 총소리 한번 보겠습니다. 와우! 총소리가 완전 크고, 총소리가 완전 크고 개청량해. 자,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도끼 외형 이렇고요. 자, 소리. 자, 그리고 던질 때. 아니, 도끼 소리도 너무 힐링이 돼. 총, 총 꺼낼 때, 총 꺼낼 때 모션, 칼 꺼낼 때 모션. 자, 그러면은 일단은 얘네가 빨간색, 노란색이기 때문에 죽였을 때 이펙트가 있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부계정 헤드샷! 와! 와! 네, 박쥐가 막 날아다니네요. 자, 칼로도 한번 해봅시다. <coughs> 와우, 네, 똑같네요, 모션은. 근데 너무 예쁘다. 거의 그, 제 개인적으로는 그 발렌타인 때 그거 같은데? 그 나비? 근데 이 소리가 너무 좋아. 약간 대포 터지는 듯한? 너무 멋있다. 던지기 킬! 오케이, 돈 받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것도 있거든요. 파란색 이거 보시면은 이게 세트가 여기 스나이퍼하고 도끼하고 리볼버 이렇게 맞거든요. 그래서 리볼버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또 헛간이고요. 오! 자, 꺼낼 때 모션. 아까 전에는 등 뒤에 있는 거를 이렇게 넘기는 모션이었다면 이번에는 허리춤에 차고 있는 거를 이렇게 빼내는 듯한. 네, 파란색 이것도 너무나 예쁘죠? 예, 이것도, 아, 총소리는 똑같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오! 네, 이거는 파란색 박쥐네요. 이건 뭔가 색달라, 얘도. 근데 이거는 좀 짧아가지고 숨기에 좋을 것 같긴 해. 긴 거는 꺼냈을 때 막 보여가지고 들킬 수 있긴 한데. 오케이. 자, 그러면 샷! 아이고! 가만히 있는 애를 못 맞추는 샷! 왜? 자, 샷! 이거지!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팽 세트 리뷰해봤습니다. 네, 너무 멋있어요, 일단. 이게 그 할로윈 그걸로 나와가지고 이펙트도 박쥐고 그래서 너무 멋있는 세트였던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케이스 하나 까고 마무리할게요. 자, 케이스 오픈! 로리로리로리로리로리로. 아, 뭐야 진짜. 아, 일반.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예, 팽 세트 리뷰해봤습니다. 그러면 안녕. 스컬스컬.